손나은. 아니, 정말 여기 계신 분들도 와, 이렇게 직접 이렇게
하고요. <laughs> 이게 진짠지 꿈인지 모를 정도로 네, 너무 신기해요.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근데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오늘 진짜 준비한 게 제 나름대로는 좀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쉬워하고 있어요.
맞아요. 사실 저희가 오늘 첫 번째 게스트로 바샤분 모시려고 했는데 극장 초대 손님으로는 불가능하다고 말씀 주셔가지고, 아니, 바샤 지금 요즘은 뭐 최애 간식이나 요즘 잘 지내고 있는 근황 너무 궁금한데.
아, 네. 아, 바샤 요즘에 이제 겨울이잖아요.
네.
군고구마 진짜 좋아하고요.
아,
네, 단 군고구마 너무 좋아하고 요즘 망고를 좋아해요.
네. 네. 망고 좋아해요.
네.
달달한 거 좋아하는, 달달구리들 좋아하는군요.
네, 달달한 거 좋아하고.
네.
그리고 저 영상도 제가 편집한 거예요.
저 때는 어디였나요? 어디 뭐 놀러 가신 건가요?
저기는 가족들이랑 여행 가서 사촌 동생이 이거 제가 여기서 직접 보여드릴 순 없지만 아직.
아니면 너무 예쁘죠?
아, 웃기다. 사실 이거 제가 어제 막 그저께 꼭 이거 보여줘야 된다고 팬들한테 영상을 막 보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었다는 거 알아주셨어요. 다들 지금 저거 보느라고 제 얘기 안 들으시는 거.
그쵸. 그러니까 그만큼 빠져 계신 거예요. 아니 지금 여러분 명상의 시간이 아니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한 번씩 한 번씩 빠져드는 느낌. 와, 나은 씨 원래 이렇게 유명.
네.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어, 잘 나와서 주변에서 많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요즘에 보는 분마다 다 옥시부인을 잘 봤다고 얘기 진짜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자, 그러면 사극 얘기 이거 언젠가요? 언제 찍으신 거예요?
어, 이거 얼마 안 됐어요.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
아니, 그래서 나은 씨 괜찮아요? 제가 이랬어요.
아, 진짜 어.
여러분 박수 한번 다시 쳐주세요. 손나은 씨입니다. 손나. 와, 손나 열 번, 손나 무대. 와, 오랜만에. 와.
잠시 물 좀 마셔도
그럼요, 그럼요. 여러분 물 드실 시간 드려도 되죠? 아. 와, 이, 와, 이 말 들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잘했어, 멋있다, 최고다.
고마워요. 아, 아, 근데, 아, 아쉽다.
왜요?
에?
왜요?
좀 다 잘할 수 있었는데 지금 약간
최고, 저, 저 너무 힙해서 뒤에서 계속 어, 이곳은 힙, 힙한 place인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진짜요?
와, 그럼 영어로 인사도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아니, 일본 분이신데.
일본어로 그러면 일본 분으로 해주시겠어요?
아, 그, 日本の皆さんありがとう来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지금 알아들으세요.
お久しぶりです。
야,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 어, 옆에 혹시 외국인 팬이 계시다면 좀 같이 가르쳐 주시면서, 자, 어, 저희가 드리는 질문을 보고 어, 이거 맞는 것 같다 하면 O, 틀린 것 같다 하면 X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은 씨가 오엑스 판을 들고 정답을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자, 나은 씨 준비됐나요?
네.
가볼까요?
네.
자, 첫 번째 문제 주시죠. 볼하트, 리본하트도 보여주시면 좋겠다. 볼하트 먼저 보여주시고, 왜냐면 대답을 주셔야 되니까. 우리 나은 씨의 볼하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맞아요. 쌍볼하트 보여주실래요? 쌍볼하트? 제가 들고 있을게요. 하나, 둘, 셋. 쌍볼하트. 너무 예쁘죠? 저 뒤에까지 봐주세요. 리본하트. 너무 좋습니다. 그겁니다. 그쪽 리본하트. 맞아요. 맞아요. 오늘 처음 해본 리본하트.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요. 어!
외모 체크!
<laughs> 다시 해보실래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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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한 번만, 네.
돌았다가 뒤로 돌았다가. 자, 외모책 챌린지 갑니다. 하나, 둘, 셋.
외모 체크!
준비됐나요? 오케이 해주세요. 준비됐으면 오케이. 오케이. 음악 주시죠.
여전히 기억해. 내게 언제나 사랑하냐고 물으면 바로 지금 날 알아보고 날 믿어주는 너와의 모든 지금 아무것도 아닌 걸 아무것도 없었어 지나간 모든 순간들.
와!
마루 끙끙 마루 쫑근 마루 덥석 쩡쩡쩡쩡쩡 짧은 다리 바라라 마루 폴짝 마루 까딱 마루 꼴깍 쫑쫑쫑쫑쫑 언니 따라가요 마루 깜짝 마루 움찔.
<laughs> 자.
여전히 기억해. 내게 언제나 사랑하냐고 물으면 바로 지금 내 안에 보고 날 믿어주는 너와의 모든 지금 아무것도 아닌 걸 아무것도 없었어 지나간 모든 순간들.
아, 계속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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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